안녕하세요. 에어컨 뱅크입니다. 지금 오십 평짜리 냉난방기인데 저압이 오십이고 고압이 한 이백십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뭐 가스가 부족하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압을 이백오십까지 올리고 저압 한 육십까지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한 이 도 정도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온도가. 근데 요 정도 차이는 솔직히 소비자가 잘 못 느낍니다. 기계로 되지 않느나. 근데 일단 약하다 그러니까 제가 한 고압을 이백오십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압 육십 한 이 정도 올리고 고압은 이백사십까지 지금 올렸습니다. 근데 더 안 넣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름에 가스를 많이 넣으면은 겨울에 오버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상태 양호한 겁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도 정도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다시 한번 제가 그 이거 그 냉매에 화상 많이 입으신 들 보라고, 자, 옆에서 항상 요렇게 공략합니다. 요렇게 어떤 분들 요렇게 공략하는데 요러면 항상 동상 걸립니다. 여기 화상 입습니다. 자, 보세요. 요렇게 옆에서 이렇게 공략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화상 입을 염려가 없습니다. 자, 고압 풀겠습니다. 고압은 요렇게 기다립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동상을 안 입습니다. 참고하세요.